그 계획표 짜는 걸 알려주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계획표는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계획표고 영어만은 아닙니다. 아, 전 과목을 어떻게 계획표를 짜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계획표이기 때문에 영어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까지 해서 어떻게 공부할지를, 어떻게 계획표 짤지를 알려줄 테니까 잘 들으시고, 여러분 선배들 중에 이 계획표로 인생이 바뀐 애들이 많아요. 음. 어, 한 삼 주 전에 그 우리 학원 인스타그램에 내 제자가 음, 댓글을 달았는데, 인스타를 안 했었는데 이제 어, 우리 인터넷 강의 사이트 때문에 이제 하면서 걔가 와서 하는 말이, 선생님 덕분에 지금도 먹고 살고 있다. 영어로 어, 댓글 달았어요. 그래서 나 댓글 다시 달았죠. 대댓글을 혹, 혹시 영어 강사 하니? 라고 물었더니 어, 외국인 병원의 간호사. 아, 근데 양명여고 나왔어요. 되게 열심히 했던 애고 정말 잘 못했고 음, 그랬는데 아무튼 그 친구가 기억나는 거는 계획표였어. 정말 정말 예쁘게 꼼꼼하게 잘 만들어서 항상 걔는 그 계획표가 그 노트에 항상 붙어 있었어. 음. 그리고 양명여고 나왔는데 영어 잘 못했었어요. 근데 아무튼 어, 좋은 대학을 갔고, 일단 뭐 서울대 연고대는 아니지만 서울에 서성한 중에 하나를 갖고 어, 지금 간호사가 됐다고. 근데 이 계획표로 인생이 바뀐 애들이 많아요. 많아요. 어떤 애가 있냐면 관익이라는 애가 있는데 얼마나 멍청한 애였냐면 시험지다 걷고 채점을 했는데 같은 이름이 두 명이야. 그래서 관희가 이름도 베꼈니? 컨닝해서 이름도 베끼는 애야. 대단하지, 그지? 삼천만 원 이 정도 멍청하진 않잖아, 그지?
당연하죠.
그 당연하지.
이건 아니죠.
어떻게 컨닝해도 이름까지 베껴? 말이 되지? 근데 엄마도 그 사실을 잘 알겠지, 그지? 근데 걔가 성대를 갔어요.
어디세요?
성대. 아, 성대를 모르는구나. 이 성대 말고 성균관대. 음. 그럼 걔가 영어만 잘해서 과연 성대를 갈 수 있었을까? 아니죠. 계획표야. 인생에 맡긴다니까. 음. 인생에 맡기는 계획표니까 잘 들으시고, 오늘 숙제는 뭐냐면 천오백 잘해. 아, 얼굴만 잘생겨도 되는 게 아니야. 내가 살아보니까 나도 얼굴만 잘생기면 되는 줄 알았어. 잘생겼다가 아니라 수술하려고 그랬다고. 그래서 아무튼 그 친구가 해서 그 어머님이 너무 감사해서 음, 걔가 학교 가서 너무 성적이 오른 거야. 엄마도 알지. 우리 애가 멍청하다는 거를. 이름까지 베끼니 말이 되냐고 걔게. 근데 그 어머니가 평촌, 아무 그 학생이 평촌을 갔는데 이십 명을 넘게 소개했어.
우리 애가 한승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동네에 다 알 거 아니야, 걔가 어떤 애인지. 음. 그래서 아무튼 나중에 걔가 반에서 일 등을 하게 됩니다. 기적이 일어나죠. 음. 너 그 정도 멍청하지 않잖아, 그지? 어. 음. 잘 들으세요. 자, 아이고. 일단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내가 이거는 주간이에요, 주간. 학습 계획표를 짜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이걸 설명해 줬는데 짜오라 그랬더니 이렇게 짜오면 죽여버릴지도 모릅니다. 살인납니다. 자, 자, 여기다가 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자, 짜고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뭘 넣는 거냐면 첫 번째, 내가 의무적으로 해야 될 시간을 먼저 배정을 합니다. 학교 시간표를 그대로 넣습니다. 그냥 학교 이렇게 하지 말고 뭐 매일 다를 수 있겠지만 일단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시간표를 넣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지금 지금 학교에서 혹시 수업 시간 중에 자습을 하는 시간이 있니? 아직은 없지. 어, 근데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나면 자습하고 뭐 독서 시간 뭐 이런 게 막 생겨. 음, 그래서 비는 시간이 생겨요. 아무튼 또 나중에 내가 어, 기말고사 십이월에 다시 알려주겠습니다. 자, 의무 시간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뭐 학교 시간이 있겠지. 학교 수업. 또 뭐 있겠니? 아, 학원 오는 거 있겠지. 또 뭐 있니? 교회 다닌 사람. 아멘. 자, 자, 그래서 종교. 나는 이슬람교야. 난 열두 시마다 인샬라 해야 돼. 느라고. 식사 시간 너에겠지. 자는 시간 너에겠지. 늦습니다. 음. 잘 봐. 그래서 늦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수요일이죠. 자, 그래서 뭐 여덟 시부터 해서 열두 시 잔다고 하면 자, 이렇게 해놓고 잘 보세요. 지금 우리가 몇 시야? 어, 다섯 시부터 뭐 일곱 시라고 잡는다면 뭐 다섯 시부터 일곱 시에서 우리가 수요일이죠. 수요일부터 수금 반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서 어, 한승.
그 황, 황,
아, 우리 어, 정신이 없다. 오늘 그 여기가 목요일이죠? 화, 어, 쏘리. 한승 한승아, 수학학원 시간이 어떻게 되니?
네? 저 월 금요일 일곱 시에서 열 시.
어, 좋았어. 월요일, 금요일 어디 다니니?
여기 평촌에 백인대장.
대장, 백인, 백인. 자, 또 학원도 뭐 다니니?
국어학원.
언제 다니니?
토요일 아침 열, 열, 열 시에서 한 시요.
몇 시? 어, 그러면 어디 다니니?
여기 바로 아래층 대신학원.
아래층, 대시. 자, 또 있니?
어, 없어요.
없어요. 어, 교회 안 다니지? 어, 생, 성당.
네, 성당.
어.
아, 근데 예배 안 해요.
성당을 다니는데 예배를 안 한다.
네.
뭐 주차 요원이야?
아, 아유, <laughs> 아빠만 해요.
<laughs> 아, 근데 가긴 가는데 아빠하고 넌 밖에서 기다려?
아, 저 그냥 놀아요.
날라리란 얘기지? 어, 어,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넣습니다. 그 다음에 뭘 넣냐면, 잘 보세요. 자, 이거를 계산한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한 궁지의 목적이 뭐냐면, 내가 일주일간 주중에, 주중 자습 시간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야. 일주일에 네가 공부할 수 있는 자습하는 시간이 몇 시간인지 아니? 아는 사람? 없지. 없단 말이야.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 뭘 숙제를 까먹고 또 시간이 없어 못하고 이런 게 생겨. 시간이 없지 않아. 쓸 줄 몰라서 그래. 자, 그럼 계산해 보자. 자, 한승이의 시간을 한번 계산해 보자. 그러면 학교 몇 시에 끝나니, 한승아? 보통 평균.
세 시 십 분,
세 시? 세 시에 끝난다고 치자. 음. 그럼 세 시부터 하면 열두 시 잔다고 하면 먹는 시간 한 시간을 빼주자. 자, 하면 세 시부터 열두 시니까 몇 시간이야?
아홉 시,
음, 아홉 시간을 빼면 여덟 시간인데 두 시간 수업을 하면 여섯 시간. 여기도 여섯 시간, 여긴 여덟 시간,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자, 한승이 아홉 시에 일어나서 열두 시 잔다고 하면 총 몇 시간이야? 아침 아홉 시부터 하면 열두 시까지면? 열?
두 시, 두 시간이요.
열다섯 시간. 이 산수가 안 되는구나. <laughs> 열다섯 시간이야. 열다섯 시간에 두 시간 빼. 그럼 열세 시간이야. 얘 아무것도 없어. 응. 아무것도 없어. 그럼 몇 시간이야? 열다섯 시간이야. 그럼 자 더해봐. 몇 시간인지.
십이, 삼, 십사, 십칠, 육십, 육십, 육십.
사십. 육십 시간 맞지? 육십 시간 맞니? 수학학원 다니지 말고 앞으로 산수학원 다녀. 산수도 못하는 게 무슨 수학을. 자, 육십 시간이 나오는 거야. 잘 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하늘이 갈라져도 육십 시간이 안 나와. 하늘이 갈라져도. 왜일까? 수행평가 있고, 그지? 음. 각종 뭐 행사가 고등학교 가면 뭔가 많아. 음.
자, 육십 시간이 나왔어. 그럼 나는 육십 시간을 공부할 수 있어. 일주일에. 해야 돼. 이것만 이 주일 지키면, 이 주간 지키면 진짜 인생이 바뀌어. 자, 그 다음 이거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국영수를 합시다. 내가 방학 동안에 수학을 공부하는데 어떻게 짜는지 보세요. 일단 수학이 중요하니까 수학 배정을 제일 많이 하겠습니다. 삼십 시간. 근데 영어는 뭐 스물다섯 시간 해야지. 국어는 기본을 해야 되니까 다섯 시간만 하겠다. 이거는 이제 매번 바뀌는 거야. 여러분 수능 보는 날까지야. 그리고 대학 가서 이 시간표를 짜서 만드는 거 하, 해야 돼. 앞으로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돼. 정말 중요해. 나도 이렇게 짜서 하루에 평균 옛날에 한참 영어 공부할 때 열다섯 시간씩 했던 거야. 그래서 육 개월 만에 토익 토플을 다 만점 받은 거야. 왜 안 놀래지?
와, 미쳤다.
어, 그렇지. 응.
와.
뭐라, 미, 뭐라 미쳤다고? 자, 그래서 자, 얘는 항상 정해진 게 아니라 나중에 과탐을 하게 되거나 사탐을 하게 되거나 뭐 논술을 하게 되면 이 시간이 또 계속 바뀌겠지, 그지? 자, 이게 왜 중요한지 참고로 알려줄게. 여러분이 고삼이 되면, 고삼 때, 고삼이 되면 삼월에 이제 전국 모의고사를 봅니다. 자, 봐. 그런데 국, 언수회로 하자. 어, 국, 아니, 언어, 수리, 영어로 하자. 자, 해서 예를 들어서 언어 일 등급, 수리 이 등급, 수리 뭐 삼 등급, 영어 이 등급이라고 하자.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제 유월에 또 볼 때, 그럼 이제 뭘 열심히 하겠니? 수학이 낮으니까 수학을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이 등급이 나와. 어. 몇 달 영어를 놨더니 아, 영어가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하겠니? 또 영어 열심히 하겠지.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돼. 아, 믿었던 국어. 육 개월 동안 손을 놨더니 또 열심히 해. 수능을 봐. 그럼 어떻게 돼? 근데 이게 고삼 때랑 수능 봐서 똑같이 나온 거 있지? 엄청 잘한 거야. 엄청 열심히 한 거야. 왜? 수능 때는 재수생이 같이 들어오잖아. 그치? 어. 근데 등급이 안 밀린 건 고삼 생활을 정말 잘한 거야. 천 명 중에 구백구십구 명은 떨어져. 그래서 재수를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정도면 굉장히 열심히 한 거야. 그런데 이렇게 되면 원래 안 되잖아. 그치? 다 올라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짜야 되는 거야. 그때. 보통 이러면 수학만 한다고. 하루에 다섯 시간 공부하면 네 시간, 다섯 시간 수학만 해. 그러니까 다른 과목이 떨어지는 거야. 시간 배분을 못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짤 때 이때 뭐 어떻게, 만약에 이때 삼십 시간 공부할 수 있다. 그러면 수학을 많이 해야 되니까 삼십 시간 중 이십 시간, 그 다음에 영어 뭐 일곱 시간, 국어 세 시간 이렇게 배분을 해야 돼. 항상. 그런데 이 시간표는 지금 짜면 일월 달에 바뀔 것이고 삼월에는 또 바뀌고 중간고사에는 바뀌고 방학하면 또 바뀌고 계속 바꿔야 돼. 자, 됐지? 자, 이렇게 짜. 짠 다음에 여기다 넣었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이 육십 시간을 여기다 다 넣으면 안 돼. 여기에서 최소 세 시간을 빼놔야 돼. 세 시간 여기 뭐 아무 데나 괜찮아. 일요일 중에 세 시간을 공백을 넣어놓고 짭니다. 그래서 실질로는, 실제로는 얘는, 나는 오십칠 시간 공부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오십칠 시간을 여기다 이제 넣는 거야. 이 세 시간을 왜 뺄까? 왜 비워놔야 될까? 쉬려고? 뭐라고? 자유, 게임 시간? 무슨 시간? 무슨 시간? 자유. 넌 원래 자유로운 인간이야. 뭐냐면 이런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응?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 삼천만 원한테 연락, 연락을 했어. 야, 삼천만 원. 나 오늘 생일인데 오늘 내가 한번 쏠게. 어, 엽기 떡볶이 가자. 근데 삼천만 원이 안 돼. 내 시간은 지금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수학을 공부한 시간이야. 계획표에 의해서. 그래서 나는 너와 같이 엽기 떡볶이를 먹을 수 없구나 라고 말할 수 없지, 그치? 응. 가서 먹어줘야지. 쏜다는데. 그런 일이 생겨. 주중에 그런 일이 생긴다고.
네, 고마워.
어. 그래서 그 주중에 밀렸던 걸 이때 하는 거야. 물론 그 일이 매주 생기, 매일 생기면 안 돼. 응? 오늘은 천만 원이, 오늘은 천오백만 원이, 오늘은 삼천만 원이 맨날 돌아가면서 떡볶이 먹으러 가자. <laughs> 돈가스 먹기 안 된다고. 응. 자, 그래서 넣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몇 시간이 되냐면 열두 시간이 되는 거야. 그럼 가봅니다. 자, 그러면 수학부터 배분을 해보자. 수학을 빨간색으로 하고 영어를 노란색으로 하고, 자, 국어를 하얀색으로 넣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야 돼. 형광펜으로 색, 색깔 바꿔서. 자, 삼 시간이니까 월화수목금토일 하면 하루에 평균 몇 시간이야? 어, 네 시간씩 하면 이십팔 시간, 그지? 음. 근데 여기 네 시간씩 하면 안 되지. 다른 과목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수학을 어떻게 해? 세 시간씩 넣는 거야, 이렇게. 수학을. 세 시간씩 넣어. 음. 그러면 몇 시간을 더 넣어야 돼, 이제? 십오 시간을 더 넣어야 되지. 왜? 삼, 오십인데 삼 시간에 십오 시간 넣어야지. 그럼 어떻게 넣어? 일곱 시간 넣고 여덟 시간 이렇게 넣는 거야. 그 몇 시간 나와? 삼 시간이지. 자, 그 다음에 영어는? 자, 영어는 이십오 시간이지. 그럼 또 어떻게? 어떻게 돼? 자, 여기 시간을 보니까 두 시간 할 수 있네. 두 시간 넣고 얘는 좀 많이 할 수 있네. 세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그 몇 시간이야? 열한 시간이지. 그럼 열네 시간을 더 넣어야 되지. 그지? 열네 시간을 더 넣으면 어? 왜 시간이 안 맞냐? 합, 합이? 맞아, 지금?
이게 칠, 팔이 맞아? 삼, 오, 십오. 십오, 삼 시간 맞고. 그 다음에 이십오 시간, 팔, 십일, 십사 시간. 일곱 시간 하면 넣으면 이게 안 나오는데? 더, 더 합이? 뭐가, 이게 육십 맞아? 칠십 아니야?
육십 맞아요.
근데 왜 합이 안 맞지?
네, 오십칠.
어디서 지금 순서, 산수가 틀린 거냐, 내가 지금?
오십칠.
어?
오십칠.
오 인치?
아, 저거 오십칠 시간인데 위에 건 안 바꿨잖아요.
오 인치? 어.
국어, 영어, 수학 저건 안 바꿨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오. 삼천. 삼천! 야. 어, 삼천. 야. 그렇지. 이걸, 이걸 안 바꿨지? 어쩐지. 아, 삼천. 아. 이걸, 이걸 바꿔야지. 세 시간을 빼야지. 어쩐지. 어, 좋았어. 그럼 이십팔 하고 이십사 넣고, 그러면 얘가 십오니까 십삼 시간씩 넣으니까 십삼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
이십사.
여기를 칠, 육 이렇게 하면 되지. 음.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이니까 십일이니까 십삼 시간 넣어야 되니까 십삼 시간 하니까 이게 안 나오면 안, 그래도 안 맞는데?
네?
아, 여기를 더 넣어야겠구나. 여기를 더 해야겠다. 더 해야 돼. 여기를 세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삼, 사, 십이, 십육, 십육, 삼, 사, 십이, 십육이니까 여덟 시간만 넣으면 되지. 그렇지. 이렇게 되지. 그렇지. 그 다음에 국어. 국어는 비는 시간 여기 한 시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몇 시간 있어? 두 시간 있고, 두 시간 이렇게 넣으면 되지. 그럼 다섯 시간 나오지. 알았어. 아, 기다려. 아. 자, 됐죠? 응. 알았어. 아, 빡빡거리지 마. 자. 저렇게 매, 노매너가 있어. 매너 안 좋은. 자.
뭐야?
미쳤나 봐. 한참 내려갔다 와.
갔다 촬 촬영해 갔다 올까요?
자, 그래서 이걸 넣는데 이렇게 넣는 거야. 그래서 잘 봐. 지금 세 시간 넣을 거야. 그럼 여기 이만큼 수학을 하고, 이만큼 수학을 하고, 그 다음 여기를 영어를 요 앞에 좀 하고, 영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배정에 넣는 거야. 여기 수학하고, 여기까지 수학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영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도 수학을 하고, 그 다음에 그만큼 영어를 하고, 그만큼 국어하고. 항상 어떻게 짜는지 알겠니?
예, 예.
어, 수학하고, 그만큼 또 영어하고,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수학을 하고, 영어하고, 이렇게. 자, 여기도 수학을 여기까지 이만큼 하고, 영어를 이만큼 하고 국어하고 이런 식으로. 또 수학을 이만큼 하고 영어하고 더 다니지. 이렇게 넣는 거야. 해보세요. 자, 오늘 숙제 뭐냐면 얘를 집에 가서 오늘 짜서 어, 어제 어, 수요일 반 애들은 다 보냈어요. 음, 백 퍼센트. 그래서 써서 책상 앞에 붙여놓고 사진을 찍어서 학친으로 나한테 인증샷을 보냅니다. 그럼 내가 보고 아, 뭔 잘했고 뭐를 고치고 하는 걸 알려줄 테니까. 그래야 여러분들이 공부가 제대로 돼. 저렇게 아, 선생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말도 안 돼 소리야. 똑바로 앉아 있지. 근데 한 달 수강에 사십만 원이야. 일 년에 오백만 원이라니까 삼천만 원, 그지?
네.
어. 근데 영어만 다닌 게 아닐 거 아니야. 수학도 계속 다녔을 거 아니야. 그럼 육천만 원이네? 국어도 다니잖아. 구천만 원이네? 억이네, 억? 해야 돼.
아, 그래도 작년에 점수 잘 나왔어요.
작년에 잠시.
점수, 점수 잘 나왔어요.
작년에 잠시 잘 나왔었어? 어우, 축하드립니다. 작년에 점수를 축하드립니다. 음. 이제 해야지. 음. 너네 점수 다시 보고 입안 없앨라 그랬어. 화요일 거 보니까 통과한 사람이 세 명밖에 없더라고. 팀장이 맞죠? 어. 없앨라 그랬어, 진짜. 음. 다닐 필요 없어. 그 비싼 수업료고 미친 듯이 공부해야지. 나도 미친 듯이 수업할 테니까 여러분도 미친 듯이 하세요. 제발 좀. 엄마 아빠 그 벌기 돈 벌기 얼마나 힘든데. 진짜 장난 아니야. 아씨, 더 열받게 만드네. 땀나잖아, 씨.
음,
딱 보니까 천오백, 천, 삼천. 얼마 다녔니, 우리 학원?
음, 글쎄요.
육 개월. 그러면 이백오십. 얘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영어를? 이백오십이 삼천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질문 없죠? 어, 이렇게 해보세요. 음, 여러분 인생이 바뀌는.
만약에 환승 끝나고 집에 갈 때 시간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 어. 왕복 시간 있지. 그걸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면서 이제 이거는 여러분이 공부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조절해서 짜, 짜면 돼. 그러니까 난 그냥 한 거고, 예를 들어서 당연히 다른 시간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맨날 하는 뭐, 뭐, 뭐 유도를 한다, 유도 학원이 있을 수 있고, 학원에 오후 가는 차량 시간도 있고, 식사, 지금 식사 시간 안 넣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넣고 자기가 이제 그걸 알아서 이제 조정해 넣어야지. 그리고 자기가 순수 책상에 앉아서 공부할 시간 이제 계산을 뽑는 거야. 이게 중요해. 그러니까 내년 삼월에서 내가 물어봤을 때 천오백, 너 지금 요즘 일주일에 공부할 시간 몇 시간이? 그러면 딱, 아, 서른두 시간입니다. 이게 대답이 나와야 돼.
어, 어. 이것만 지키면, 야, 그 다, 이름까지 베끼는 그 멍청한 애도 성, 성균관대를 갔는데, 너네 다 연고대 갈 수 있어. 진짜야. 응. 응. 해보세요. 자, 쓰세요, 일단 노트.
그럼 저는 저걸로 저걸로 그
응? 아, 해주세요. 한번 띄워, 띄워봐 주세요. 그 어제 그 수금반 애들 내가 해오라고 했더니 이거 말고 칼라로 한 거 먼저. 칼라로 한 거 먼저. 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시간표 짜서 보낸 거야, 나한테. 자, 됐죠? 어, 그래서 어, 아침 아홉 시부터 해서 또 아까 여기 보면 이렇게 아까 그지? 귀가 이렇게 뭐 시간 해가지고 씻기, 뭐 휴식 시간, 밥 먹는 시간, 뭐 등등 이렇게 다 매일매일 공부할 시간 계산해서 잘했죠? 음. 어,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근데 여기서 단점이 뭐냐면 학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학교 시간표를 넣어버리라고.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학교에서 각 과목별로 숙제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시간표를 보고 이 시간에 예를 들어서 뭐 매 시간 뭐 학교 수학 숙제가 있다 그러면 여기 수학이 있는 날 여기다 수학 숙제하는 시간을 넣어야겠지. 그래서 이 자체 안에 학교가 아니라 학교 시간표를 넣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나의 살고 있는 그게 한 번에 보여야 돼. 음. 됐죠? 어, 되게 잘했어요. 화요일 날 뭐 이렇게 반복하는 거부터 해서 뭐 저녁 먹고 영화학원 가고 등등. 취침 준비. 얘는 준비를 뭐 삼십 분씩 해. 뭐, 뭐야.
씻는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 씻나? 어, 씻어야 되나? 꼭 매일? 자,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아까 엉망인 거 보여주세요. 뭐냐, 이게. 아유, 진짜. 이름 죽여버릴까, 진짜.
땡땡땡땡땡땡.
근데 이게, 여러분 잘 들어. 이게 성적 차이야. 이게 성적 차이야. 아까 걔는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하는 애야. 얘는 지금 우리 학원에서 제적 대상 일 호야. 어, 제적 대상 일 호야, 지금. 삼진아웃 일 호야. 예, 예정. 다르잖아, 그지? 다르다고. 그게 공부는 그래서 머리로 하는 게 아니란 얘기야. 내 노력이야. 성의가 있어 보이냐? 내가 봐도 이게? 아까 걔랑 비교. 아까 그거 보세요. 아저씨, 뭐예요? 다르잖아, 성의가. 성의가 다르다고. 근데 얘도 그렇게 영어를 잘하는 애 아니야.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 근데 봐, 얘가 나중에 얼마나 잘하게 되는지. 내가 지금 미리 보여주는 거야. 얘는 일주일밖에 안 됐고, 아까 걔는, 걔도 사실 삼천만 원이야. 자, 삼천 원 안 되겠다. 천오백 되겠다.
음, 수금반에 천오백짜리가 있는데 얘는 사십만 원짜리고 <laughs> 아까 걔는 천오백짜리야. 일주일 됐거든. 나중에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얘 성적이. 지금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성의껏, 음, 성의껏. 음, 힘들어 처음에는 이거. 삼십 분 한 시간? 아유, 두 시간은 걸릴걸? 어, 금방 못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고심해야 돼. 정말 고심하고 생각하고, 아, 이때 영어 숙제를 하고 복습을 하고 모의고사를 이때 풀고 수학시험 뭐가 수학시험 언제 하고 뭐 하고 이거를 다 생각해야 돼. 쉬운 일 아니야. 나 여덟 시간 안에도 봤어 이거. 일요일에 하루 종일 했대. 여덟 시간. 근데 걔가 안양외고에서 거의 꼴찌였는데 한양대 갔어요. 건축공학과. 음, 지금은 두산건설에서 일해요. 걔가 수진이라는데 여덟 시간 짰대, 자기 여덟 시간. 처음 할 때, 예비고일 때. 지금도 기억나. 그래서 만나면 가 그래. 아휴, 여덟 시간이나 계획표를 여덟 시간 짜던 것이 참 많이 컸다, 음지도 웃어. 처음 해보니까. 음. 여덟 시간. 알았죠? 성의 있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